안녕하십니까. DATA CENTER 전기 먹는 하마, 물 부족 사태 너무 과장된 것 같아요. 50% 이상 절감 가능하다. 진실은 따로 있다. 나름 DATA CENTER 전문가입니다. 한번 팩트를 기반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시대의 명암, 데이터 센터와 자원전쟁, 폭증하는 전력과 물 소비에 대한 우려와 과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발적인 수요 증가, 생성형 AI, Generative, Creative AI 등장은 단순한 기술 트렌드를 넘어 전례 없는 컴퓨터 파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수십억 개의 매개 변수를 가진 거대 언어 모델 LLM을 학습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기존과 차원이 다른 고성능 GPU, HPU 서버가 필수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이제 hyperscale, HPC DATA CENTER 건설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급증하는 DATA CENTER 건설, AIDC라고 그러죠. 글로벌 트렌드, 잘 아시다시피 아마존, MS, 구글 등 빅테크 기업들의 설비 투자, CAPEX라 그러죠. 이제 운영은 이제 OPEX라 그러고요. 급증. 2025년까지 전 세계 데이터 생성량은 180 제타바이트, ZB라고 하죠. Z가 10의 21승인가요? 초과할 것으로 예상된다. 북미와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중심으로 신규 착공, 전 세계적으로 난립니다. 자, 우리나라는 어떠느냐? 국내 상황을 보면 수도권 집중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서남부라든지 최근에는 이제 지방에 좀 설치하는 사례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 가산 쪽이라든지 일산 쪽이라든지 DATA CENTER 엄청 많이 짓고 있죠. 얼마 전에 양재 거도 양재 판교 이런 데도 준공하고 있고 짓는 건 많습니다. 아직. 2029년까지 신규 DATA CENTER 전력 수요만 49기가와트 예상되고 있죠. 원전 50기 분량, 1기가당 원전 1기 작은 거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건설 허가 후 착공 지연 사례 주민 반대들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이상한 낭설이랄까요? 님비 현상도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력 소비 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검색, 단순 검색 대비 생성형 AI죠. 막대한 에너지를 소비합니다. 이제 묻는 것도 많고 이제 빨리 연산해야 되죠. 속도와 이제 연산량 이제 비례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는 그냥 서치, 단순 서치는 단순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0.3 와트 아워 하나당 이렇게 걸렸대요. 이제 생성형 AI는 예를 들어 챗GPT 볼까요?
0.3이 아니라 2.9에서 9.0이래요. 보통 보면 이제 빠른 모드하고 이제 깊은 모드가 있잖아요. Deep thinking 하는 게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 거죠. 10배 이상 차이 나는 거죠. AI query 하나당 전력 소모량은 기존 검색 대비 10배에서 30배 더 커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그러면 물 소비하고 전력 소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소비, 물이 왜 소비되느냐, 데이터 센터에. 뭐 제조 공장도 아닌데, 뭐 맥주 공장이나 뭐 식품 공장도 아닌데 왜 물 소비를 하느냐. 원천적인 근본 사유를 따져보면 열을 식히기 위한 대가죠. 그러니까 전기를 쓰면, 전기를 소모하면 그 열이 발생돼요. 왜 톰슨 효과라고 있거든요. 톰슨 효과가 뭐냐면 이제 구리나 은의 도체를 통과하면 전력은 있잖아요. 열이 발생돼요. 그러니까 철이나 그런 거는 오히려 마이너스, 열이 감소되고, 납은 평균이에요. 열 발생이 플러스 마이너스 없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전기 로스라든지 효율을 따지기 위해서 보통 구리 동선을 쓰잖아요. 그 필연적으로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돼요. 그 톰슨 효과라 그러는데 그 값이 얼마냐면 전기 1kW 소비되잖아요. 그럼 열로 860kcal가 나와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느 서버룸에 1kW의 서버가 있다 이러면 걔가 전부 열로 소비된다 보면 돼요. 그러면 860kcal의 현열이 발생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0메가 서버룸이다 이러면 10메가 해당되는 그 열량이 발생된다는 거죠. 그럼 걔를 식혀줘야 돼요. 만약 안 식혀주면 걔가 전기 다운돼 버립니다. 냉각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거죠. 고성능 GPU는 엄청난 열을 발생됩니다. 서버가 예전에는 전통적으로 보면 뭐 rack당, 진열장이죠. rack당, 뭐 냉장고 크기만한 걔가 뭐 5kW, 8kW 있었잖아요. 요즘 20kW 넘습니다. 나중에 100kW도 넘습니다. 엄청난 열을 발생시켜야 돼요. 그래서 공냉식이 아니라 수냉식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를 식히지 않으면 서버가 멈춥니다. 다운돼 버려요. 그래서 물 사용량이 급증됩니다. 공기로 식히던 것을 이제 물로 식혀야 되고, 여하튼 공냉이든 수냉이든 뭐 어떤 냉동기가 붙든 어떤 공조기가 붙든 아니면 외기 냉방을 하든 여하튼 물이 들어간다. 데이터 센터 주로 수냉식 냉각탑이나 증발 냉각 방식을 사용하며 막대한 물을 소비합니다. 물론 이제 밀폐계로 이렇게 간접식으로 하면 물 사용량이 줍니다만은 아직까지 미국 같은 데는 이렇게 발전소나 이제 대형 데이터 센터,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증발 냉각 방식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냉각탑이잖아요. 그러면 위에 팬이 있어요. 물은 이제 스프레이 되고요. 이제 아래로 떨어지는 거죠. 37도짜리가 32도로 떨어집니다. 팬에 의해서 공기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증발 잠열을 이용해서 물이 이렇게 증발하거든요. 공기와 열도 교환하면서 증발도 됩니다. 물이 이제 1 증발되면 약 600kcal 이렇게 냉각할 수가 있어요. 여하튼 현열 잠열을 열교환해서 되는데 그 로스량도 상당히 되는 거죠. 물 발자국 챗GPT와 대화 20에서 50회당 약 500cc, 500ml, 500cc죠. 0.5리터죠. 물이 소비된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합니다. 단 이것은 냉각탑 타입에 따라 틀립니다. 냉각탑 타입 또는 전체적인 어떤 우리 항온항습기라든지 이렇게 냉각 방식에 따라 틀립니다. 반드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데이터 센터의 냉각 방식에 따라 물 소비량이 100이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기후 변화로 인해 인한 가뭄 속에서 공업용수 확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자, 숫자로 보는 자원 소비, 물 소비 증가율, 마이크로소프트 21년, 22년 자료입니다. 요때부터 이제 AI 투자 본격적으로 시작됐잖아요. 34% 늘어났습니다. 팩트로. 460 테라와트 아워겠죠. 예상 소비 전력량 22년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전력 소비량 26년에는 1000 테라와트 아워. 우리가 뭡니까? 킬로와트 아워, 키로, 메가, 테라가 12승이죠. 기가 위에. 자, 환경적 영향과 지역사회 우려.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 우리 지역에 이러면, 자, 첫째는 전력망 과부하죠. 특정 지역에 데이터 센터가 밀집될 경우 전력이 글로 소비되잖아요. 쏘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부하 로드가. 그러면 일반 아파트를 대비했다. 일반 산단을 대비했던 게 같은 부지 대비 전력 밀도가 엄청 전력 이제 consumer잖아요. 대량 consumer가 생기는 거죠. 송전망 용량 부족 사태 발생, 지역 내 블랙아웃 위험, 추가 변전소 건설 등 갈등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제 주로 이제 충남이나 이제 전남, 경남, 경북 이렇게 지방에서 많이 이제 뭐 화력 발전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수도권은 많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은 모자라는 거죠. 인천 쪽에는 또 발전소가 좀 많아요. 있는데 여하튼 남쪽 지방, 우리나라 땅덩어리 좁지만 예를 들어서 삼천포 화력에서 서울까지 온다. 전력로스 3 내지 4% 보고 있거든요, 지금. 물 부족 심화, 가뭄 취약 지역에 데이터 센터를 하면 안 그래도 먹을 것 없는 물인데 식수원도 부족한데 물 소비가 심하다. 탄소 배출 증가, 뭐 당연하죠. 전력 소비량에 비례해서 탄소 배출되는 거잖아요. 전력은 어디서 옵니까? 대부분 이제 뭐 원자력, 화력, 뭐 수력도 있지만 여하튼 화력도 제법 많잖아요. 뭐 40% 되나요? 여하튼 탄소를 쓰는 거잖아요. 석유를 쓰든지 LNG 쓰든지. 그래서 전력을 만들고 그 전력을 데이터 센터가 소비하는 거죠. 국내 현안입니다. 수도권에 너무 데이터 센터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그 이유는 수도권에 전력 공급의 동맥경화, 데이터 센터 60% 이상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한전은 수도권 전력 공급 여력이 포화 상태를 경고하고 신규 허가를 제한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많이 기존에 허가가 나 있고 뭐 나름 계속 허가를 내주고 있어요. 지금도 이상하게. 분산에너지법 시행, 정부는 지방 이전을 유도하기 위해서 전기요금 차등제를 포함한 여러 가지 시행 중이나 기업들의 인력, 우리가 원래 기흥 동탄 벨트라고 해요. 이제 특히 뭐 신입들이랄까요? 지방에 안 가려고 그럽니다. 최고 양보하면 이제 대전 벨트죠. 대전 이하로 안 가려고 한다. 동탄, 판교, 뭐 그 밑으로 안 간다 했다가 지금은 이제 기흥 반도체 있죠. 용인 이제 생기니까 그까지는 이제 동탄 화성 벨트가 있는데 여하튼 안 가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인프라도 있고 그래서 지방하고 수도권하고 많은 이제 갭이 있습니다. 지금 선호 지역이. 지역별 전력 자급률 비교를 제가 찾아봤습니다. 서울은 10.4%밖에 안 돼요. 서울은. 마포에도 이제 당연히 있잖아요. 경기는 61%, 뭐 인천은 지금 서인천 쪽에 워낙 화력발전소가 많아가지고 오히려 오버되고 있는데 충남도 많잖아요. 석탄 화력도 있고 해서 많은데. 자, 멈추지 않는 상승 곡선입니다. 이 문명이 발전하고 특히 데이터 센터가 짓다 보니까 수도권 전력 수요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요게 여름철에 우리 냉방하잖아요. 이제 기후변화도 겹쳐가지고 어떤 날은, 이제 어떤 해는 엄청 심각한 결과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유럽하고 달리 에어컨이 공조가 엄청나게 발전되어 있어요. 뭐 이태리나 스페인, 영국 에어컨이 없어요, 건물에. 그런데 엄청 많아요. 우리는 에어컨 없이 근무하는 데는 거의 없잖아요. 그죠? 공조가 잘 돼 있다고요. 하여튼 급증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더 심해질 수도 있고, 또한 이제 어떻게 보면 설상가상이라고 할까요? 이제 전력 관점에서 반도체 클러스터 이제 본격 가동되잖아요. 용인 클러스터 이런 데 되면 반도체 전력 엄청나게 먹습니다. 장비들. 그러면 이제 데이터 센터 플러스 반도체 이러면 전력 수요 장난 아닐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기후변화까지 세 가지가 오면 트리플로 이제 전력이 엄청나게 소비될 거예요. 아마. 해결책, 지속 가능한 AI를 위해서 재생에너지 100% 쓰라는 거죠. 이제 RE100이라 그러는데 사실 이것도 우리나라는 잘 안 돼요. 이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RE100 우리나라는 될 수가 없어요. 부지가 좁고 태양광은 1차 발전량이 우리나라 3.5시간? 4시간도 채 안 나와요. 왜냐하면 밤이 12시간이죠. 첫째. 두 번째, 구름 낀 날, 비 오는 날 우천시가 엄청 많아요. 그러면 실제 발전하는 건 연평균 따지면 제가 보기엔 3시간 나올 것 같아. 그리고 뭐 미세먼지, 황사 그런 것도 많기 때문에 여기에 발전 효율이 그렇게 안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또 전력을 이제 낮에 생산한 걸 밤에 쓰려고 하면 ESS 또 붙여야 되죠. 그리고 얘를 갖다가 효율 좀 올리려면 추적식에서 센서 달아서 일축형이 아니라 이렇게 회전되게끔 해야 되죠. 장난 아닙니다. 얘 유지관리 해야 되죠. 인버터 이제 고장 잘 납니다. 인버터 교체해야 되죠. 점점 점점 이제 부대 비용도 늘어나는 거죠. 자, 차세대 액침 냉각 기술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도입되기 시작합니다. 일전에는 이제 20kW rack당 이할 때는 공냉식으로 충분히 됐지만 뭐 외기 냉방도 되고 이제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게 물이 직접 가서 CDU라고 있죠. CDU, 뭐 coolant, 뭐 distributor unit죠. 이제 물을 냉수를 받아와 얘가 직접 서버랑 열교환하든 이렇게 액침을 담그든 어떤 방식이든 간에 근접해서 열을 교환해 줘야 돼요. 이게 크게 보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CDU에서 간접적으로 이렇게 열 교환하는 챔버에 이어서 두 번째는 액침 완전히 이렇게 냉각 뽕 담궈서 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현실적으로는 현재는 이제 CDU지만 나중에는 액침으로 가야 되겠죠. 예, 두 개가 같이 병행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분산 및 효율화 필요합니다. 자, 제가 나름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 전문가로서 아이템을 10가지 뽑아봤어요. 자, 지속 가능한 데이터 센터 운영을 위한 핵심 기술 및 관리 방안. 이거는 제 오랜 경험에서 놓은 겁니다. 첫째는 외기 도입 직접 냉각을 해야 됩니다. 이거 반대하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나라에 뭐 공해가 심하니 어쩌니. 아닙니다. 저는 1번 첫 번째로는 데이터 센터를 지으면 항상 설계 반영하는 이겁니다. 외기 도입을 첫째로 고려해야 돼요. 외기 도입.
그것도 간접 직접이 있는데 되도록이면 직접을 해야 됩니다. 뭐 전기든 열이든 장치를 거치면 거칠수록 로스가 생겨. 관리할 포인트도 많아. 그래서 뭐 외부의 찬 공기를 직접 도입합니다. 그래서 서버실 냉각에 활용해야 냉각 에너지를 저감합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여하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외기 도입 직접 냉각해야 된다. 왜냐하면 서버룸 온도는 뭐 24도에서 뭐 28도, 어떨 때 35도까지 유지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보십시오. 우리나라 기후에 딱 맞게끔 한겨울철 또는 간절기, 봄이나 가을의 간절기에는 외기 도입해 쓸 수 있어요. 또 여름철에도 밤에는 뭐 24도, 열대야가 기준이 뭡니까? 24도, 25도잖아요. 그 이하 되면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1년에 8760시간 중에서 제가 보기에 6500시간 이상은 제가 따져봤거든요. 다 그래프 그래가지고 충분히 우리나라 기후에서도 외기 도입을 해서 쓸 수가 있고, 또는 필요하면 섞어 쓸 수도 있어요. 외기 플러스 그냥 항온항습기에서 돈, 에어랑 섞어서 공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psychrometric chart에 플러스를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냉동기 차양막 설치입니다. 이거는 제가 뭐 에너지 진단하면서 여러 번 이야기했죠. 냉동기가 되든 에어컨 실외기가 되든 어떤 냉동 설비에 차양막 있는가 없는가 엄청 차이 납니다. 이게 우리도 횡단보도 건널목에 서 있잖아요. 차양막 밑에 들어가 있는 거 안 들어가 있는 거 뭐 5도 이상 차이 납니다. 제가 온도계를 재어보니까 10도 이상 차이 나는 적도 있더라고요. 근데 직사광선도 피하고요. 냉방 효율 향상됩니다. 이거 반드시 옵션을 설치해야 됩니다. 이거 돈 얼마 하지도 않아요. 근데 얘 어떤 이제 구멍이 뻥뻥 뚫린 게 좋아요. 바람 영향도 이렇게 있어서. 고효율 변압기, 이거는 많이 지금 도입하고 있어요. 고효율 변압기. 이거는 우리가 몰드 변압기 또 amorphous 변압기에서 고효율 변압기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 고효율이라 해서 뭐 K-팩터도 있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데이터 센터의 소비량이 얼마인지, 효율이 얼마인지, 로드가 얼마인지에 따라 틀립니다. 변압기 효율 곡선이 다 있어요. 50% 정도 되면 효율이 제일 좋거나 뭐 80% 이상 가동될 로딩 걸릴 때 효율이 좋거나 변압기 타입에 따라 다 틀립니다. 메이커마다. 그러니까 고효율 변압기를 뭐 몇 메가짜리를 몇 대 놓을 것이냐 이렇게 다 설계를 합니다. UPS도 마찬가지예요. UPS도 얘도 전력 먹는 기기잖아. 여하튼 UPS 통과하면 로스가 생겨. 그래서 98% 내지 99.5% 정도 돼요. 보통 99.8%까지 되는데 이 무정전 전원장치 UPS도 부하율을 최적화해야 돼요. 그래서 배터리를 통과해서 갈 것이냐, 아니면 바이패스로 해서 간 다음에 뒤쪽에만 inverting converting 갈 것이냐 따라서 에코 모드라 그러는데요. 효율적으로 운영하면 됩니다. 그 데이터 센터의 기능에 따라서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에코 모드로 많이 돌렸거든요. 발전기 히터 관리, 얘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데이터 센터는 critical 이제 facility잖아요. 얘는 발전기를 백업으로 엄청나게 놓습니다. 발전기를 이제 IT 부하만큼 놨는데, 뭐 예를 들어 2000kW짜리 20대 놓는다 칠 때, 그러면 얘는 24시간 스탠바이 한다고요. 보통 발전기들이 뭐 30초 내에 붙어서 50초 내에 이제 공급한다 이런 게 많은데, 대부분 이제 디젤이 많죠, 우리나라에는. 뭐 가스터빈도 가스도 있긴 있지만, 그러면 이제 발전기 가동이 쉽게끔 요 엔진이잖아요. 엔진에 윤활유가 있습니다. 이 히터가 계속 이제 따뜻하게 뭐 20도랄까요? 이렇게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바로 기동되게끔 스무스하게. 그런데 뭐 언제 기동될지도 모르는데 계속 히터만 on하고 있는 것도 낭비죠. 그러니까 발전기실도 유지관리 잘해야 돼. 발전기가 예를 들어 20대가 있다고 하면 온도를 다 측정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발전기실 가운데 있는 발전기들은 외기 영향이 적고 평상시 온도도 뭐 20도 이상 된다면 얘는 예열 히터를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또 여름철에는 또 상대적으로 온도가 높기 때문에 히터 on off를 해서 타이머를 달아야 되고요. 물론 thermostat를 해서 보통 이제 온도 하지만 강제로 끌 필요도 있어요. 이게 대수를 잘 해야 돼요. 지금 데이터 센터가 보통 단계별로 증축을 하기 때문에 이제 멍청한 이제 전기 엔지니어들은 무조건 메이커에서 발전기 백업으로 스탠바이 하라고 해서 다 히터 켜놓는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부하랑 우리 기계 장치랑 냉동 장치랑 다 부하를 봐가면서 이렇게 관리를 해야 돼요. 자, 전열등 제어, 서버실 및 공동구역의 조명을 센서 기반으로 제어, 불필요한 점등 방지. 자, 등은 사실 동력 설비에 대해서 전력 소비가 적지만 여기도 노하우가 많습니다. 회로를 다 대부분 zoning을 해야 돼요. 그리고 서버룸은 계속 켜놓는 게 아니라 거기는 근무자가 상시 근무하는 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off가 원칙이에요. 다만 이제 사람이 들어갈 때 또는 CCTV 주변에 이렇게 감시하는 구역에는 해놓고 공동구라든지 지하 피트는 다 끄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근데 안전을 위해서 위험구라든지 이런 데는 좀 켜도 필요가 있지만 또 이런 것도 해야 돼. 어떤 데이터센터는 전부 다 켜놨더라고. 이거 안 됩니다. 환기팬 제어, 이것도 미치는 거죠.
이제 건물에는 환기팬이 엄청 많습니다. 주차장들, 복도들, 뭐 홀들 다 많죠. 로비들. 이 공조 엔지니어는 이거 잘 봐야 돼요. 제시 1원이 작거나 사용 빈도가 적거나 그 대기질, 대기 환경 측정하잖아요. 대기질 1년에 한 번인가요? 보통 두 번씩 하잖아요. 그 봐가면서 조절을 해야 돼요. 환기팬은 설계 관점에서 설치를 다 한 거지 켜라고 한 거야. operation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 오퍼레이터가 환기팬이 진짜 필요한 데는 켜고 나머지 꺼야 됩니다. 화장실도 마찬가지. 화장실 환기팬도 무조건 켜는 거 아니에요. 수도 직수압 활용, 이것도 제가 이제 재미를 봤던 분야인데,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건물 4층 이상까지 보통 압이 올라갑니다. 지금 송수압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러면 중간에 펌프 필요 없어요. 저수도 필요 없어요. 바로 옥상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웬만큼. 꼭대기까지는 안 가지겠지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개념 없이 무조건 지하수조에 받아 펌핑하는 거 이거 아니에요. 회로를 분리한다든지 이렇게 아이디어가 막 있어야 됩니다. 멍청하게 설계한 대로 시공사 해준 대로 이렇게 운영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템을 하나하나 개발해서 이렇게 OPEX를 줄여야 됩니다. 대기 전력 차단, 이것도 하나하나 다니면서 부지런을 떨어야 돼요. 감각이 없는 사람은 그대로 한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내 공조기라든지 모든 전기 설비, 이렇게 동력 설비들은 대기 전력 차단해야 돼요. 아니면 타이머를 달든지, 이거는 이런 관점에서 과연 이 장비가 돌 것이냐 안 돌 것이냐 이렇게 부지런을 좀 떨어야 됩니다. 펌프 용량 검토 엄청 중요합니다. 우리 냉방 설비 외에 두 번째로 많은 게 어떻게 보면 펌프 동력이죠. 모다가 보통 뭐 30마력, 50마력, 100마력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설계사들이 보통 과대 용량을 합니다. 과대 용량을 하면 뭐 1년 정도 한 써보세요. 써보고 너무 용량이 많아가 오히려 손실이 너무 많아요. 물론 인버터 되어 있거나 없거나 뭐 하여튼 봐가지고 과감하게 뭐 내구연속을 도래야 된다든지 아니면 당장 1, 2년 쓰고 얘를 작은 용량으로 바꾼다든지 이렇게 용량 검토를 해야 돼요. 오히려 discharge 밸브 잠그고 난리도 아닌 데이터 센터가 엄청 많습니다. 자, 물절감 전략, 이것도 제 노하우 썰을 풉니다. 어디에도 들을 수 없는 겁니다. 지속 가능한 데이터 센터 운영을 위한 핵심 기술 관리 방안입니다. 첫 번째, 밀폐식 냉각탑을 설치해야 됩니다. 전형적으로, 전통적으로는 우리가 일반 개방식, 증발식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기술이 지금 많이 발전됐습니다. 물론 이제 효율은 증발식, 옛날 개방형 증발식 1번이지만 가격도 싸고, 그러나 데이터 센터는 이쪽으로 바꿔야 됩니다. 물 소비, 물 관점, WUE라 그러거든요. PUE 말고. 그래서 증발 손실을 줄여서 가급적 밀폐기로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밀폐식 냉각탑을 써야 된다. 이렇게. 다만 이제 열교환만 해서 이제 현열만 줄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자는 거죠.
두 번째, 냉동기 응축기 물 분무 지양. 한때는 이제 실외기라든지 냉동기 응축기에 물을 뿌려서 뭐 증발 잠열을 이용한 효율 좋긴 좋죠. 근데 물 관점에서는 그것도 물 소비잖아요. 하지 말자는 거지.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느 관점에 따라서 틀린 거죠. 물 관점이냐 전력 관점이냐, 이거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물 분무가 나쁜 점을 굳이 따지자면 이제 물 소비량. 두 번째는 물을 뿌리면 주로 이제 옥상이나 야외잖아요. 시멘트 욕에 이제 뭐라고 이끼 낍니다. 이끼 끼고 사람 미끌리기도 하고, 그리고 장비들은 일단은 뭐 옥외형이지만 얘도 금속이잖아요. 도장도 벗겨지고 녹도 씁니다. 그래 안 좋아. 빗물 등 중수 사용이 당연하죠. 그러나 아직까지 이제 규제가 약하다 보니까 중수도 안 하고 있는 데가 많아요. 빗물이나 중수도 활용해서 쓰자. 가습기 등 물 재이용, 우리가 포깅하는 것도 많습니다. 이제 예냉, 레버각 같은 데 많이 하고 있잖아요. 물을 뿌려서 증발 잠열해서 첫 번째 들어오는 이제 외기랑 해서 온도 떨어뜨린 거죠. 일종의 가습해서 온도 떨어뜨리고 습도 올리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드레인 되는 거 다시 재사용하자 이런 말이고, 또는 효율이 작으면 가습기 쓰지 말고 해도 돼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어떻게 냉각 방식을 택하느냐에 따라 틀립니다. 또 층별이나 또는 남녀 화장실 조정하자. 아주 뭐 죄송한 이야기지만 데이터 센터에는 남자가 90% 이상 근무하는 데가 많아요. 80% 이상 90%. 그러면 설계할 때는 이제 남자 여자 화장실 뭐 동일 숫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뭐 인원이 작으면 뭐 여자 화장실 뭐 폐쇄할 수 있잖아요. 한 층을 그렇게 한다든지 뭐 세 칸이면 한 칸을 한다든지, 남자도 마찬가지. 대부분 데이터 센터에는 사람이 적게 근무합니다. 그러면 적게 근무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조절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예. 여섯 번째는 제가 10가지 이야기했는데 반 정도는 여러분 알고 있는 거고, 반 정도는 좀 제가 뭐 새롭게 아이디어를 낸 거 뭐 그럴 수 있겠죠. 저수조 및 소화수조 겸용 설치. 이게 법적으로 보면 이게 소화용수하고 뭐 3분의 1 용량이잖아요. 같이 쓸 수도 있고 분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가 수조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별도의 수조 대신 겸용으로 쓰고, 물통이 많으면 많을수록 로스가 많아요. 왜냐하면 설치 공간이 아니라 관리 비용도 많거든요. 그리고 고가 수조는 쓰지 말자는 거죠. 물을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유지관리도 힘들고요. 드레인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누수 오염도 있고 위험도 하기 때문에 가급적 뭐 지하수조라든지 뭐 중간 수조 이렇게 이것만 쓰자는 거죠. 그리고 각종 수조의 청소 주기 조정.
우리가 법적으로 따지면 뭐 1년에 한 번, 1년에 두 번, 지자체마다 틀립니다만은 뭐 환경법에 있죠. 수도관리법에 있는데 하여튼 수질 상태에 따라 청소 주기를 유연하게 좀 조정할 필요가 있어요. 대부분 이제 정수장에서 이제 배수지 거쳐서 들어오는 물들이 좋아요. 서울만 하더라도 물이 좋기 때문에 뭐 한번 청소해 보면 제가 찌꺼기도 없어요. 밑에 보니까. 그러면 청소할 때도 적당하게 드레인하고 담거나 이렇게 좀 조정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또 생각난 김에 또 말씀드리면 요즘은 이제 우리가 전력으로 치면 UPS가 뭐 10분, 20분 담당하듯이 coolant도 위에 버퍼 탱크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5분, 10분. 제 개인적인 바람은 버퍼 탱크 없거나 최소한으로 하고 싶어요. 얘네들 하면 좀 위험 부담도 있고 어느 관점에 보냐 틀린데 저는 조금 별로 안 좋아합니다. 소방용수 사용금지. 소방용수는 화재 진압 목적 외에는 사용 엄격히 금지하는데 얘가 이제 곳곳에 이제 설치되어 있고 옥내든 옥외든 이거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이걸로 이제 청소 좀 하지 말고 뭐 족욕용수에 물 주지 말고 이걸로 좀 하지 마요. 좀 제발. 예. 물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아. 요게 뭐 옥외 건물 유리창도 얘로 청소해. 이런 거 좀 하지 마요 좀. 샤워장 및 세탁소 설치 지양. 데이터 센터는 데이터 센터 용이해야지 왜 부대 시설을 막 였냐고요 지금. 샤워장도 있고 세탁소 설치한다는 등 뭐 별거 다고 이것도 잘못하면 이제 WUE의 물 소비량에 포함된다고요. 이런 거 좀 하지 마요 좀 제발. 자, 이상입니다.